일단 랭킹 맵 조금 보고. 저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리오를 잘하는 BJ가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제 암 걸리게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일단은 동전을 3개를 먹어야 되는데, 중간에 혹시 동전 보신 분 계십니까? 동전 보신 분 계십니까? 없나요? 없나봐요. 아, 다른 BJ분들이랑 뭐 딱, 비교를 굳이, 아니야. 그분도 제가 좋아하는 BJ이기 때문에 재밌게 하시잖아. 아! 동전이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. 오차. 오차. 저기 있네. 야! 아차차차! 저쪽 오른쪽 위로 나오겠지? 이건 뭐야? 딴딴딴딴딴딴. 어허. 오케이. 좋았어요. 그냥 동전 3개 먹으면 끝나는 맵이었네. 매우 심플하게. 요새 랭킹 맵이 약간 좀 신빙성이 떨어지는 랭킹들이 많아요. 뭐 노멀이나 이지쯤 되겠죠? 노멀쯤 될 것 같은데, 저번에 한번 패치되고 나서 조금 이제 참신한 맵들이 막 마구마구 나오나, 계속 많이 나오나 싶더니 요새 조금 애매한 애들이 좀 몇 개 나오네. 어쨌든 재밌었습니다.